전 펜싱 국가대표 출신 남현희와 교제 중이며 올해 말 결혼 예정이라는 전청조는 1996년생으로 올해 27세이다. 예비신랑인 전청조는 승마선수로 10대 시절을 보내던 중 심각한 부상을 입고 19살에 은퇴를 한 후 현재까지 국내외를 오가며 예체능 교육과 관련된 사업과 IT 사업을 하고 있으며 유명 글로벌 IT 기업에서 임원을 한 경력이 있다고 본인을 소개하였다고 한다. 하지만 최순실의 딸이자 각종 특혜를 받았었으며 2014 인천 아시안게임 승마 금메달리스트이기도 한 정유라는 내 또래 엘리트 선수들은 아무도 전청조를 모른다. 나랑 동갑이던데 2014년 랭킹 1위였던 나도 이화여대밖에 못 갔는데 무슨 수로 뉴욕 대학교에 갔느냐며 그를 조롱하였다고 한다. 남현희의 결혼기사 발표가 난 후 그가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며 그는 사기꾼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왔다. 하나둘씩 그의 과거를 폭로하며 의혹이 커지자 예비 신부였던 남현희는 허위사실에 대하여 법적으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발표를 하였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반드시 걸리게 되는 법. 그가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하여 인터뷰를 한 영상을 찾아낸 네티즌들. 그녀의 독특한 이름은 속일 수 없었으며 거기다 전과자라는 신분 때문에 개명도 불가능하여 그가 여자라는 의혹은 사실로 밝혀지게 되었다. 디스패치에 의하면 전청조는 지금껏 7건의 사기 행각을 벌였었다고 한다. 그는 여성 남성 양쪽으로 성별을 바꿔가며 사기를 쳤으며 그의 대표적인 사기 수법으로는 자신을 파라다이스 그룹의 혼외자라 소개하고 재벌 3세 행세를 하며 사기를 치고 다녔다고 한다. 과거 배우 김상중 또한 자신을 파라다이스 그룹의 딸이라고 속인 약혼녀와 결혼할 뻔했으며 낸시랭의 전남편인 전준주 또한 자신을 파라다이스 그룹의 집안 사람이라고 사기를 쳤었다고 한다. 오너의 성이 같은 전씨라는 이유로 사기꾼들의 타깃이 되는 파라다이스 그룹만 불쌍해 보인다. 어느 날 자신의 비서 공고를 올린 전청조, 사건의 피해자에게 비서로 고용해주겠다며 하며 한 가지 조건으로 신용등급을 올려주겠다며 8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한다. 공고 내용을 보면 사이다는 칠성사이다, 우유는 매일 우유만 먹는다는 등 사기를 치기 위해 치밀하게 작성해 놓았다. 현재 피해자인 남현희한테도 재벌 3세 행세를 하며 사기를 치려고 시도하였다. 철저하게 남현희를 속이기 위해 기자 대역 아르바이트까지 구하여 식사 자리에서 자신을 취재하도록 속이려고 한 전청조. 이에 자신이 그 기자 아르바이트를 했었다며 당사자가 네이트판에 폭로글을 올렸었다고 한다. 이 수법들은 낸시랭의 전남편 전준주가 쓴 수법과 동일하다고 한다. 이 사건으로 인해 남현희는 펜시랭이라는 굴욕적인 별명이 생겼다고 한다. 전청조는 2020년 7월경 사기죄로 2년 3개월간 복역하였다고 한다. 여자교도소에 수감되었으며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전청조는 2020년 9월에 남성과 혼인신고를 한 걸로 드러났다고 한다. 남편도 교도소에 복역 중이었다고 하며 펜팔을 통해 만나 혼인신고까지 이어졌다고 한다. 그러나 별다른 부부생활 없이 1년 만에 이혼을 하였고 이혼신고할 때도 전청조는 복역 중이어서 전청조의 가족이 대신 이혼신고를 하였다고 한다. 전청조는 펜싱을 왜 배우냐는 질문에 그는 일론 머스크와 펜싱 대결을 할 것이라는 어이가 없는 답변을 했었다.